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물다육농장입니다. 자, 오랜만에 영상 올려드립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자, 예쁜 아이들부터 또 보여드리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 알사탕이고요. 자, 알사탕 지금 오래된 묵둥이라 이렇게 자연군생으로 컸고요. 자, 이렇게 아주 건강하게 목대까지 생긴 아이들입니다. 자, 이 아이들은요, 자, 이만 사천 원씩 해드립니다. 자, 이만 사천 원 드리는 아이들이고요. 자, 이거 아무거나 받으셔도 똑같이 가격은 똑같습니다. 자, 이만 사천 원. 자, 이거는 어, 흙 털 때도 아주 건강하게 잘들 어, 그 한 몸으로 매달려 있어서 굉장히 아주 건강한 상태더라고요. 그래서 어, 걱정 안 하시고요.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런 아이들이요. 자, 이거 알사탕 이만 사천 원씩 드리는, 아, 물 잘 든 아이들입니다. 자, 알사탕 이만 사천 원 드릴게요. 자, 덕양갈매기 금입니다. 자, 크기 좋고요. 자, 이렇게 오래된 아이라 또 목대들이 아주 굉장히 건강한 상태입니다. 크기 좋고요. 자, 이거 만 사천 원씩 해드립니다. 만 사천 원. 자, 크기 아주 굉장히 좋고요. 자, 줄자 한번 보세요. 대충만 보시면요, 크기, 어, 보이실 겁니다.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이렇게요. 자, 이거 덕양갈매기금, 자, 만 사천 원씩 해드릴게요. 자, 그리고 흑법사 철화 이것도 하나 보여드리고 갑니다. 자, 이것도, 아, 수형도 예쁘고요. 철화도 아주 굉장히 멋지게 엮인 아이입니다. 크기도 괜찮고요. 자, 이렇게, 아, 윗모습 한번 보세요. 자, 흑법사 철화 사만 원 드립니다. 자, 흑법사 철화는 사만 원 드리는 아이고요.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이 아이도요. 자, 흑법사 철화, 아, 사만 원 드릴게요. 자, 이 멋진 철화 또 보여드립니다. 토즈입니다. 토즈 철화. 철화 한번 보시고요. 위에 이렇게 윗모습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멋진, 아, 토즈 철화. 자, 크기, 아, 요것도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자, 이거는, 어, 세일가 드립니다. 자, 많이 세일해 드립니다. 자, 이만 원 빼서요. 칠만 원짜리. 자, 오만 원 드릴 거예요. 오만 원. 자, 토즈 철화는, 자, 오만 원에 드릴게요. 자, 토즈. 아, 이것도 수형이 아주 괜찮습니다. 밑에는, 아, 이렇게 통판으로 되어 있고요. 자, 약간 하트 모양을 가지고 있는, 자, 요런, 어, 토즈, 어, 철화입니다. 자, 요거, 자, 오만 원에 이거 한 분께 드립니다. 자, 오만 원입니다. 자, 그리고 아이보리 한번 보여드리고 갑니다. 자, 아이보리 군생 아주 얼굴 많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크기가. 자, 요거는 이만 원 드리고요. 자, 이만 원에 드립니다. 자, 크기, 어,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자, 이것도 시중, 어, 삼만 원짜리, 어, 삼만 원짜리 이만 원 드리는 거니까요. 크기, 어, 크기와 가격 좋습니다. 아주. 자, 이만 원 드릴게요. 자, 이만 원입니다.
자, 아이보리 이만 원 드리고요. 자, 누다 복륜금. 자, 요거 아주 금 멋지게 든 그 누다 복륜금입니다. 자, 금 상태 보시고요. 요런 금 정말 멋지게 들었었, 들었거든요. 금이 복륜으로요. 이렇게요. 자, 얼굴도 많이 있고요. 자, 팔천 원씩에 아, 누다 복륜금 드립니다. 팔천 원입니다. 자, 이것도 아주 인기가 엄청 좋아서 여러분들 많이 어, 가져가신 아이들 중에 하나고요. 자, 복륜금, 누다 복륜금 팔천 원 드립니다. 자, 요 크기 한번 보시고요. 거의 뭐 십 센티미터 정도 가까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아, 크리스피 뷰티 군생. 자, 요 아이들 팔천 원씩 해드리고요. 팔천 원. 자, 크리스피 뷰티 군생 팔천 원 드립니다. 자, 이것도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팔, 아, 팔천 원 드립니다. 자, 크리스피 뷰티 팔천 원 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아, 당인금, 호피당인금입니다. 자, 요거 군생들. 자, 아주 얼굴 많고요. 또 요거 저렴하게 또 드려봅니다. 자, 이만 원 드립니다. 자, 이만 원. 자, 호피 당인금 이만 원에 드리는 아이. 자, 얼굴 많고요. 크기는 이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자, 이거 호피 당인금 이만 원 드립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린 아이는 슈가 젤리고요. 슈가 젤리 군생. 자, 얼굴 많고, 어, 색깔이 아주 물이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물이 잘 들어 있는 아이들, 어, 다섯 개 있습니다. 다섯 개. 슈가 젤리는 만 원씩 해드립니다. 만 원입니다. 자, 슈가 젤리 만 원 드리고 이제 다섯 개 지금 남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줄리아나 철화거든요. 줄리아나 철화 굉장히 크기 좋고요. 이렇게. 자, 철화도 이렇게 상태가 이렇고요. 생얼들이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줄리아나 철화 요것도 이제 아, 한번 잘 달궈서 멋진 모습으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요. 자, 사만 원짜리거든요. 사만 원. 요거 삼만 원 드립니다. 삼만 원. 자, 세일값도 삼만 원 드릴 거고요. 크기, 어, 삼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자, 줄리아나 철화는 삼만 원 드립니다. 자, 아, 로슈라리아 군생들, 야, 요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어, 많이, 어, 수량이 많이 늘려서 요 아이들 크기, 크기 좋은 아이들은 자, 오천 원씩 해드립니다. 자, 오천 원 드릴게요. 자, 로슈라리아 군생들 아주 잘 달궈져 가고 있고요. 굉장히 멋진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요거는 이제 한 포기로 한 몸으로 다 심어 놓은 아이들이라, 어, 그냥 그 다 털어서 보내도, 어, 심어가지고 물만 잘 주시면 또 잘 클 겁니다. 자, 요 아이들, 자, 로슈라리아 군생들 크기 좋은 아이들부터 자, 오천 원씩 드립니다. 자, 오천 원입니다. 자, 이번에 아, 메비우스금 크기가 굉장히 좋은 아이 두 개 올려드립니다. 가격 저렴하게. 자, 수량은 많이 있지만 자, 요 아이들 두 개만 지금 올려드릴게요. 자, 이거 만 원씩 해드립니다. 자, 메비우스금 두 개. 자, 크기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니까 크기 굉장히 좋습니다. 자, 요 아이들 만 원, 두, 만 원에 두 개 드림, 만 원씩에 두 개, 어, 드립니다. 자, 만 원씩 드리는, 아, 메비우스 금입니다.
자, 이번에는 아, 블랙 마디바입니다. 자, 블랙 마디바 요거 자, 삼만 원짜리였거든요. 자, 요거는 만 원, 만, 만 오천 원씩에 요거 어, 또 세일가 드립니다. 자, 크기 좋은 아이고요. 시중에 보통 만 원짜리 나와 있는 아이들은 요거 삼분의 일 수준 정도 아마 될 거예요, 크기가. 자, 요거는 사실 목대가 있는 아이들, 지금 뿌리 받은 아이들이기 때문에 크기 좋은 아이들입니다. 자, 요거는 자, 십일 센티미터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 크기들입니다. 자, 이렇게 크기 좋은 아이들. 자, 만 오천 원씩의 세일가 드립니다. 자, 블랙 마디바입니다. 자, 핑크 페퍼입니다. 핑크 페퍼. 자, 수형이, 어, 요런 수형을 가지고 있고요. 어, 물 들어야지 이제 제 모습을, 어, 아주 멋지게 뽐낼 그런 아이인데, 자, 이것도 얼굴도 많고요. 어, 얼굴에서 얼굴로 분지를 하는, 아, 그런, 어, 성질을 가지고 있는, 아, 다육입니다. 자, 이거 핑크 페퍼는 자, 얼굴에서 얼굴로 계속 분지를 하면서 얼굴이 늘어나요. 자, 이렇게 얼굴도 늘어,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자, 원래는 이거, 이거 얼굴이 몇 개 안 됐던 아이인데 이렇게 늘어난 거예요. 자, 가격은 똑같이 만 육천 원씩 해드리고요. 자, 물든 모습 보시면 바로 여러분들 이런, 이런 아이들 굉장히 많이 주문하시더라고요. 근데 지금 물이 지금 크느라 좀 물이 빠졌기 때문에, 어, 조금만 기다리시면 물이 예쁘게 될 겁니다. 자, 핑크 페퍼 만 육천 원 드립니다. 만 육천 원이고요. 자, 크기 굉장히 커졌습니다. 자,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핑크 페퍼입니다. 자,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두 개, 어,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자, 멋지게 생긴 아이고요. 자, 만 육천 원 드립니다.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만 육천 원씩에 아, 드립니다. 자, 이것도 한 몸으로 된 아이들이고요. 제 이제 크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목대 수형으로 멋지게 아마 바뀔 거예요, 이런 아이들이요. 자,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요 정도에 만 육천 원 드리면 가격은, 어, 항상 저렴하게 드린다고 생각합니다. 자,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은 만 육천 원 드릴 거예요. 만 육천 원입니다. 자, 이번에, 아, 애플 캔디고요. 자, 애플 캔디. 자, 요 아이들, 아, 오천 원씩 해드립니다. 자, 오천 원 드리는 애플 캔디. 자, 일단 삼두를 기준하시면 되겠습니다. 삼두짜리 요런 아이들요. 자, 오천 원씩 해드립니다. 자, 애플 캔디고요. 자, 오천 원 드리는 애플 캔디입니다. 자, 이번에는, 아, 요 아이가 닥터 버터필드금입니다. 자, 요 아이는요. 자, 오래 좀 키우니까 이렇게 달궈지면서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금 모습이 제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닥터 버터필드금. 자, 만 육천 원씩에 드리는, 자, 이렇게 잘 달궈지고 있습니다. 정말 잘 달궈지고 있고요. 크기는 자, 이거 십사 센티미터 정도 가까이 되겠습니다. 닥터 버터필드금입니다. 만 육천 원 드릴게요. 자, 만 육천 원에 드리고요.
자, 이번에 이 아이는 아, 페스티벌 금철화죠. 페스티벌 금철화. 자, 이 아이도 자, 인기 대박입니다. 정말 계속 꾸준히 여러분들 어, 주문 주시는 아, 그런 아이고요. 자, 계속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멋진 모습으로 크고 있는 아, 페스티벌 금철화. 자, 이 아이들도요 만 육천 원씩에 아, 드릴 겁니다. 만 육천 원 드립니다. 자, 이것도 이제 물이 지금 다 거의 지금 빠진 상태가 지금 요 상태고요. 물 들면서 점점 더 빨가, 빨갛게 물이 들어서 어, 예쁜 아이입니다. 페스티벌 금철화입니다. 만 육천 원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이거 샬루철화 주문하신 분 계십니다. 자, 샬루철화 이거 보시고요. 크기 요즘에 많이 크고 있습니다. 정말 많이 컸어요. 자, 조그만 포트에 들어 있었던 건데 이렇게 원형분 큰 분에 심어서 어, 원형분 꽉 차고 있어요. 가격은 똑같이 어, 전에 들어온 가격 그대로 드립니다. 자, 요거 십육 센티미터 가까이 되고요. 이만 원 드리는 샬로철화입니다. 자, 이만 원 아, 드릴 겁니다. 샬로철화입니다. 자, 이렇게 예쁘게 이것도 물이 참 들어서 정말 예쁜 아이거든요. 자, 샬로철화고요. 자, 이번에는 어, 어큐 핑크 군생, 아, 자연 군생. 자, 이렇게 얼굴 많고요. 자, 크기 좋아지는 어, 어큐 핑크 군생 보여드립니다. 자, 이 아이도요. 자, 이만 원짜리들 만 육천 원씩에 드렸던 아이입니다. 자, 만 육천 원씩에 아, 크기도 좋아졌고요. 자, 똑같이 만 육천 원 드립니다. 자, 이렇게 만 육천 원씩 드리는 어큐핑크. 자, 목도리 쫙 돌려서 너무 멋진 아, 군생이 되고 있습니다. 어큐핑크는 자, 만 육천 원씩에 드릴 겁니다. 아, 제가 병원에 아, 입원했다가 지금 어, 영상을 어, 팔 일 만에 지금 한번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팔 일. 어, 여러분들 계속 영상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지금도 병원에 계속 꾸준히 어, 다녀야 되는 상황이라 어, 가끔 시간 날 때 한 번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아, 많이 기다리셨던 분들은 다 오늘 영상도 보시고요. 어, 계속 반복해서 보여드리는 것도 있지만 또 새로운 아이들도 있을 거고요. 어, 주문 주시면 또 제가 열심히 또 포장해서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요거는 아, 계속 주문 주셨, 주셨던 또 레드 어, 환타지아, 아, 레드 환타지아 군생입니다. 지금 이것도요 엄청 좋아졌습니다. 가격은 제가 만 사천 원씩 드렸거든요. 이 아이들이요 엄청 좋아졌습니다. 크기 좋고요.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지금 자구도 많이 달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들은 레드 환타지아는 만 육천 원씩에, 아니 만 사천 원씩에 드립니다. 자, 레드 환타지아입니다. 자, 레드 환타지아 군생 이렇게 속여 보시면 얼굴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자, 만 육천 원 드릴 거예요. 아니, 만 사천 원입니다. 자꾸 자꾸 헷갈립니다. 지금 이게 만 사천 원에 드릴게요. 레드 환타지아는.
자, 이번에는 아, 에스메랄다 군생 크기 좋은 아이 다 보여드립니다. 자, 요거는 자, 이만 사천 원에 드리는 아이입니다. 자, 이만 사천 원에 드리는 자, 멋진 군생이고요. 자, 에스메랄다 군생입니다. 요거 어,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고요. 자, 이것도 지금 물이 지금 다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굉장히 지금 물이 빠져 있는 상태지만 이렇게 그래서 멋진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에스메랄다는 자, 이만 사천 원 드리는 멋진 대품 군생입니다. 자, 이만 사천 원이고요. 자, 이번에 어, 빌 게이츠 보여드리고요. 자, 빌 게이츠도 자, 이렇게 멋지게 지금 얼굴들이 막 크고 있습니다. 자, 멋진 아이들 빌 게이츠. 자, 이 아이들도 만 원씩에 아, 드려봅니다. 만 원씩에 빌 게이츠 드릴 겁니다. 자, 빌 게이츠 요 어, 얼굴들 목대들 다 있어요. 지금 목대들 있어 가지고요. 어, 가능하면 얼굴 지금 많은 거 먼저 드리도록 할게요. 자, 만 원씩에 아, 드리겠습니다. 자, 빌 게이츠입니다. 자, 이번에 아, 엔젤 윙 철화입니다. 자, 엔젤 윙 철화 크기 아, 저희가 소개시켜 시켜드렸던 아이 중에 아, 큰 아이, 자, 큰 아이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 자, 철화 아주 엮임이 이렇게 아, 예쁘게 엮였고요. 쌩얼도 곳곳에 많이 있습니다. 자, 요 아이 크기 좋은 아이, 자, 삼만 원 드립니다. 자, 엔젤 윙 크기 좋은 아이 삼만 원 드릴 거예요. 자, 엔젤 윙 철화 삼만 원 드립니다. 지금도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어있어요. 자, 엔젤 윙 철화는 삼만 원 드릴게요. 삼만 원입니다. 자, 크기 요거는 아, 사십, 어, 삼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겠죠? 삼십 센티미터. 자, 엔젤 윙 철화입니다. 자, 이번에 앙팡금 보여드리고요. 자, 앙팡금 목대, 아, 요것도 어, 세일가 드립니다. 자, 요거 두 개 보여드리는데요. 만 원씩 해드립니다. 만 원. 자, 가격 저렴이 드릴게요. 자, 이것도 어, 가격 지난번보다 많이 빼드립니다. 자, 만 원씩에 이 아이 두 아이만 어, 드릴 겁니다. 만 원씩에 아, 드리는 앙팡금 목대입니다. 자, 앙팡금 목대고요. 자, 크기 한번 보세요. 자, 앙팡금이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아, 빅레드 철화죠. 빅레드 철화. 자, 빅레드 철화 요 아이도 묵둥입니다. 자, 만 육천 원에 드리고요. 만 육천 원. 자, 빅레드 철화군생. 자, 요 아이 만 육천 원 드립니다. 자, 이것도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크기 괜찮은 아이입니다. 자, 만 육천 원 세일가도 드립니다. 자, 이번에 아, 조이스 틀루크금입니다. 자, 이거 아, 지난번 보여드렸던 아이들보다는 지금 얼굴이 배로 늘은 것 같아요. 정말 꽉 화분이 꽉 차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컸습니다. 자, 이 아이들 자, 팔천 원씩 해드립니다. 팔천 원. 조이스 툴루크금. 요거는 그냥 아, 요체로만 보셔도 꽃처럼 예쁘게 아, 모습을 하고 있고요. 아, 너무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조이스 툴루크금 팔천 원 드립니다. 팔천 원.
자, 조이스 틀루크금 팔천 원 드릴게요. 자, 크기 굉장히 큰 아이입니다. 자, 이거 보세요. 자, 조이스 틀루크금 팔천 원 드립니다. 자, 이번에 아, 호비 땅인입니다. 자, 호비 땅인 저 요 아이들 지금 밖에 노숙하고 아, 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요 아이들 크기 좋고요. 굉장히 큰 아이들입니다. 자, 보세요. 자, 만 원씩 해드릴 겁니다. 자, 호비 땅인 자, 만 원씩 해드립니다. 자, 사실은요, 저 요 화분에 담겨 있는 아이하고 요 화분에 담겨 있는 아이 가격 차이가 많이 차이 납니다. 요거는 만 팔천 원짜리였어요. 이렇게 가격 차이가 지금 요 만 원에 드리니까 가격은 굉장히 아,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얼굴 보시고요. 자, 이렇게 밥도 굉장히 많아요. 자, 얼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호비 땅인 자, 만 원씩에 드립니다. 만 원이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아, 블루 엘프였죠. 제가 블루 엘프를 아, 요렇게 얼굴 많고요. 지금 가을에 요거 삼만 원씩 아, 내려고 지금 이제 물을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거에 자, 삼만 원 이상 돼도요, 아무 문제 없이 어, 가격대가 착한 아, 그런 아, 크기입니다. 자, 요 아이들은요, 제가 수량은 많지 많이 내드릴 건 없고요. 수량 한 다섯 개 정도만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 아이는요, 자, 이만 원씩에 아, 다섯 개 정도만 드리도록 할게요. 정말 멋진 아이고요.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블루 엘프고요. 자, 요거 어, 진짜 요거 좀 얼굴 한 열 개 정도 되는 아이들 보통 만 육천 원, 이만 원씩 어, 여러분들께 드렸던 것 같아요. 정말 가격대가 그런 아이들입니다. 자, 이건 진짜 보세요. 정말 너무 멋진 그 군생입니다. 자, 블루 엘프. 자, 요거 아, 이만 원씩 드리면요, 정말 대박입니다. 이거 주문 빨리 주셔야 아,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요거 블루 엘프는 자, 이만 원에 드립니다. 자, 이만 원. 자, 다섯 개만 드릴 거고요. 아, 요게 지금 바로 앞전에 소개시켜 드렸던 그 블루 엘프, 아, 요거는 그 크기에 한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돼요, 사실은. 근데 요게 지금 이만 원씩에 그 판매했던 가격대입니다. 근데 제가 그거를 가격을 다섯 개는 이만 원씩 드리면요, 정말 너무 훌륭한 가격이니까 빨리 주문 주세요. 자, 가격 진짜 좋습니다, 그거. 자, 그리고 오늘 영상 이제 마지막으로 올려드립니다. 자, 요거는 자, C 플러스였죠. 지금 수량은 이제 이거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올려드리면 이거 달라고 하시는 분 아, 금방 나와요. 그래서 빨리 선착순 주문하셔야 됩니다. 자, 이거 불, 어, C 플러스. 자, C 플러스 요것도요, 제가 오늘은 자, 이거 십만 원대 그 가격이 어, 돼 있는 아이입니다. 자, 요것도요. 자, 한 분께 오만 원 드립니다. 자, 오만 원. 자, C 플러스입니다. 자, 요거 자, 멋진 그 자연 군생이고요. 이렇게 목대가 멋지게 생긴 아이입니다. 자, C 플러스 요 아이도 자, 오만 원 한 분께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어, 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자, 가끔 어, 제가 뭐 좀 빠지는 날, 날이 많을 거예요. 병원 갔다 왔다 갔다 하느라고. 그래서 어, 이, 오늘은 어, 있던 거, 어, 있던 것만 다시 또 다시 여러, 여러분들께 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또 어, 시간 되면 좋은 것도 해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도 아, 좋은 날, 행복한 날, 아, 건강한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